안녕하세요. 반포 센트럴자이 A타입 현관 입구입니다. 우측에는 전면 거울이 보이고 좌측에는 수납 공간 붙박이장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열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다른 수납 공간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관 입구에서 보이는 게 방 쓰리고요. 그리고 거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밝고 환한 거실입니다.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마감된 아트 월이 보이고 아트 월 한쪽 벽면에는 월 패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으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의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외부 전경이고요. 외부 전경 바라보는 모습에 가까운 곳에 고속터미널, 신세계백화점, 경부선, 호남선, 메리어트 호텔, 멀리는 강남 성모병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생활권이 아주 편리한 반포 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이십오 평 A타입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으로 환기가 잘 되어지고 통풍이 잘 되어져 있어서 누구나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주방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조리대와 기역자 조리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조리대, 기역자형 조리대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보이는 모습이 지금 인덕션이 되어져 있고 또 후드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티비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에는 그레이톤으로 마감되어 있고 또 생활에 편리할 수 있도록 내부도 실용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보는 외부 전경인데요. 멀리 한강이 바라다 보이고 있습니다. 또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고 간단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용도실도 실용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반포 센트럴자이 이십오 평 A타입 주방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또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다 보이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보이는 방도 마찬가지로 밝고 환합니다. 좌측으로는 슬라이드 붙박이장입니다. 슬라이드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어서 안방을 좀 더 넓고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요. 외부 조망은 가까이는 고속터미널역에 경부선과 호남선이 보이고요. 멀리는 강남 성모병원 또 서초역으로 가는 길까지 보이는, 보이고 있습니다. 안방의 붙박이장 슬라이드 문을 열어보이면 파우더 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다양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부부 욕실은 세면대와 변기와 수납 공간이 되어져 있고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마감재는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안방에서 나와서 침실 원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침실 원도 밝고 환합니다. 침실 원에도 마찬가지로 수납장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외부 조망도 탁 트여 있어서 외부 조망, 조망을 보여드리면 멀리는 한강까지 바라다 보이는 조망입니다.
침실 원의 붙박이장 수납 공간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에 장을 열어 보이면 충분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침실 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침실 이를 보여드리는데요. 현관에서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침실 이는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고요. 발코니에는 빨래 건조대와 우측으로는 실외기 실이 있습니다. 침실 이도 밝고 환합니다. 침실 이에서 바라보는 바깥 전경은 고속터미널역 신세계백화점, 경부선 호남선, 그리고 멀리는 서초역으로 가는 길이 보이고 강남 성모병원이 보입니다. 탁 트인 공간으로 센트럴 자이 이십오 평 침실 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침실 이에서 나오셔서 공용 욕실을 보여드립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변기 세면대, 수납 공간이 되어져 있고 반포 센트럴 자이 이십오 평 전체적으로는 그레이톤의 색상이 구성되어 있어서 어, 고급스럽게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반포 센트럴 자이 이십오 평 A타입을 보여드렸습니다.